One day, one lesson.
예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그 경과음, F Mixolydian에서 경과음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경과음을 이용하는 스케일에는 이제 대표적으로 bebop 스케일이라는 스케일이 있는데요. 그 뭐 passing tone 스케일이라고도 하고, 예, 아무튼 그 스케일은 Mixolydian에서는 root와 그 7도, 저 플랫 7도가 되겠죠. Mixolydian이니까. 그 사이에 경과음을 집어넣어서 보통 연주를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예, 이렇게 되겠죠. 예, 그 비밥 스케일이라는 거의 어떤 개념은 리듬하고도 상당히 관련이 있는데, 그런 거는 뭐 나중에, 좀 더 나중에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, 일단 그 passing tone 경과음이라는 거의 개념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 메트로놈 틀어놓으시고 저번 시간에 했던 것처럼 두 마디에 한 번씩 root가 배치가 되고, 그 root로 가기 위한 경과음, 그래서 E 플랫에서 올라가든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 G에서 내려오든지 그렇게 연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메트로놈 틀어놓으시고, 그죠? E 플랫에서 올라가기도 하고 G에서 내려오기도 하고, 그래서 그 root라는 거를 놓고 그 root 앞 뒤에 있는 음들, 그 온음 간격에 있는 음들을 이용해서 그 사이에 반음에 경과음을 집어넣어서 연습해보는 그런 연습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연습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